아, 면상. 아, 더 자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일어나요. 아, 진짜 잠 좀 푹 자고 싶네. 자, 로딩 일 일차. 아, 사실 용해알을 놀라 그랬는데 실패했어. 원래 아침에 제일 베스트는 물 빼고 이 용해알까지 딱 낳고 아공체를 딱 쟀을 때 체중이 내려왔을 때 그 기분이 너무 좋거든. 어쨌든 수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조심 불망 마부 착침. 영상에 초심을 잃지 말란 말이야. 아, 오늘 하루도 파이팅하자. 아, 발로 땅 잡고 고관절 벌리면서 복압 잡고 하나 둘 셋, 손발 그렇지. 하나 둘 셋, 셋, 그렇지. 여섯, 좋아. 오.
Alright, so, Dama, yo, uh, thirty in the clip, drop a hundred on the zip. All I see is blue faces, you would thought I was a crip. I don't say a word, got my fingers to my lip. Yeah, and I don't never trip, all I do is take trips. I just knew I was the man ever since I was a jit. Shorty got them double D's, I'm trying to see a nip slip. Make a million while I'm young and still R P Nip. Came up with a plan and we sticking to the script. Break that thing down, double back and make a flip. Can't show the whole thing, y'all can only get a snip. You ain't gotta wait up on me, yo, my nigga, you could dip. Every album that we drop, they know it's fire, no skip. See us in person, yeah, and now they wanna pick. Yeah, it's I S O forever, they ain't fucking with I click. All this weight up on my shoulder and I ate it like a chip. Niggas talking about drip, but they really unfit. <laughs> Yeah. Uh, I don't care how much you pay for your fit, you not lit. Not lit. Nah. Yeah. Shorty told me put it in, but I said it can't fit.
Matic. sixty off a parlay, would've thought I was a roller. Jean pockets full and the jersey Villanova.
가자. 자, 브로들 오전 운동 끝내고 왔고, 로딩 이 일차는 밥을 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먹습니다. 지금 너무 좋아요. 네, 다이어트도 잘 되고 있고, 잠을 잘 못 자는 게, 아, 오늘도 탄수화물 많이 먹었으면 컨디션이 엄청 좋아야 되는데 잠을 별로 못 자가지고 조금 피곤하긴 하네. 어쨌든 다 좋습니다. 우리 직원들도 편집 힘들 텐데 열심히 해주고 있고, 조금 문제인 게 이제 그 무대, 그게 지금 좀 급해. 예. 그래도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고 감사한 삶입니다.
여러분들 맨날 이렇게 똑같은 영상인데 찾아와 주시는 분들, 쌀밥 먹는 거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살이 많이 빠졌지만은 다이어트는 이제 시작이다. 아무튼 브라더들이 이렇게 맨날 보러 와주시는데 여러분들 쪽팔리게 안 하겠습니다. 어, 보여드릴게요. 음, 진짜 이렇게 밥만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어제 열 개 먹어서 좀 충분하지 않나 생각했는데 아직 내 몸은 탄수화물 부족해. 존나 많아. 쉣. 아씨, 땅에 떨어져도 먹을 수 있어. 씨. 밥 먹고 잠깐 쉬었다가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할게요. 음. 아, 아, 나 잤어. 아, 확실히 몸이 피로가 쌓였나봐. 일어나자마자 쌀밥 먹고요. 그래도 잘 잔 것 같아요. 오히려 좋아. 막 운동을 하루 두 번씩 하고 유산소도 엄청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 몸에 염증이 많은 게 느껴져요. 저는 유산소는 그 경사 걷기를 좋아하거든요. 그 경사 있는 거를 계속 걸으니까 아무래도 이 하지에 피로가 풀리죠. 어쨌든 좀 자면서 회복했고요. 먹고 사무실 갈게요. 금요일에는 저도 할 게 많아요. 직원들은 주말에 쉬어야 되는데 그 영상들을 금요일에 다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저희 직원들도 고생 많이 하고 있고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지. 그, 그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을 시기하는 게 아니라 그 연구하려고 한다. 이 내용을 꼭 넣어줘야 돼. 어, 지금 그 우리 애들이 정훈교육을 처음에 싫어하는 거 같다가서도 어제 내가 한 번 안 하니까 엄청 그 왜 정훈교육 오늘 안 하냐고 하더라고.
네. 네.
어, 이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이잖아.
음.
음. 이걸 꼭 넣어줘야 돼. 다른 사람이 성공을 위해서 하는 행동을 비난한다. 음, 이게 종특이야. 다른 사람이 앞서 나가고 있으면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랜트 카노 성님이 얘기하는 거는 비난 이런 걸 즐기라는 거야. 에르빈 탄초 같은 경우도 조사병단 막 맨날 돌 맞고 갔다 오는. 자, 오늘은 그 약간의 일탈, 소중한 사람과의 기념일. 그래가지고 스시 오마카세를, 오늘 어차피 로딩 날이기 때문에 더티 푸드를 먹으면 좀 문제가 되지만 아직 사 주 남았고 괜찮잖아. 그래서 오늘 일부러 내가 햇반을 일곱 개 먹어야 되는데 일단 세 개만 먹고 칼로리를 좀 많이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브라더들도 치팅 같은 거 할 때 스시 같은 거는 나쁘지 않지 않나.
알겠습니다. 진사이 준비해 드릴게요.
아, 이거 계란 몇 개 들어가나요 혹시?
계란은 어 저희가 이제 예약 한 타임 때 있을 때 이제 계란을 만든 다음에 한 번에 계란 넣어가지고.
그게 아니시네. 네. 아, 이게 몇 개인지 모르는군요.
네.
아, 네.
진사이 설명도 같이 도와드릴까요?
아, 예, 뭐 좋죠.
네, 저희가 이제 위쪽부터 한치를 소면처럼 얇게 썰어가지고 그 위에 독도새우 올려드린 거고요. 네, 그 왼쪽에 생선살이랑 야채, 이제 문어랑 이십사 시간 동안 저온 숙성해서 만들어드렸어요.
아, 얘는 그냥 단백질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는 가지를 구워드린 건데 그 위에 이제 일본식 된장.
음, 이 계란 이거는 뭐 맨날 먹는 거니까. 음, 이런 것들이 음. 참 좋은 것들이 메추리, 메추리알, 메추리알. 음, 돌, 돌. 이거 뭐라 그랬지?
안에 참치랑 겉에 다시마 쌈.
참, 참 좋은 거.
음.
음, 이것은 그 전복 비스무리한. 이거 먹으면 그냥 다 뒤지는 거.
다 뒤진다고?
그러니까 오늘 원래 삼천 칼로리를 먹으려고 했기 때문에 이런 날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가면 돼요. 보수적으로. 칼로리를 남겨놓는 것이. 클린한 거 위주로 메뉴 선정하고 뭐 소스 같은 거 좀 덜어내고. 참치, 참치, 참치. 음, 개맛있다. 고등어. 오늘 진짜 약간 전원 꺼지듯이었어 진짜. 나중에
음. 고등 개맛있다.
드디어. 와, 드디어 탄수가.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녹는다 녹아. 진짜 맛있다. 다 계획하에 철저한 계산하에 하는 겁니다.
몇 번 보면 참 검정색이 잘 어울려. 심장 색깔 블랙이에요?
아, 이거 이거 튀김이랑 이거는 가리비 버터구이고 이건 진짜 맛있겠다. 와,
잘 먹을게요.
소바 다 계획하에 먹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뭐지?
후쿠오카, 아니, 아니.
후토마키.
새끼 맛있겠다 이거. 자, 브로들, 제가 이번에 에이치디엑스에 나온 의류들로 패션쇼나 좀 해볼게요. 야, 첫 번째! 올가을 겨울 짐웨어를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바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굉장히,
짜잔!
굉장히 너드한 느낌. 이렇게 딱 입으면 짐웨어 뿐만이 아니라 데일리 룩으로 집 앞에 마실 갈 때나 번개 산책시킬 때 입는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 자, 다음 룩. 반바지인데 개지아비용으로 나왔어요. 요즘에 통 넓고 좀 긴 바지가 유행을 한단 말이야. 야, 이거 너무 이쁜데? 와! 자, 브라더들 보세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가 꽤 돼서 굉장한 멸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동네 냉장고가 되잖아 지금. 그냥 만 refrigerator refrige 기선제압 바로 하는 거야 이게 딱 refri 딱 무심하게 가방 딱 걸쳐주면 다리 걷어서 딱 대퇴 한번 딱 짜주면 바로 여심 all kill 이런 느낌입니다. 예. 자, 아무튼 브로들 오늘 좀 잘 쉬고 이 일차 로딩까지 좀 마쳤고요. 내일부터 또 열심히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진!